암호화폐와 블록체인에 대한 소식들을 전해드리는 이순영의 파워블록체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내용입니까?
네, 인터넷 뱅킹이나 이 모바일 뱅킹으로 돈을 송금할 때 혹은 주식 거래를 할 때 그 공인인증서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네. 네. 그렇죠.
최근에 공인인증서가 아닌 블록체인 인증이 금융 서비스에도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떠오르고 있어서 관련 소식 준비했습니다.
네, 조금 더 살펴보죠.
네, 가장 먼저 블록체인 비즈니스에 관심을 갖고 스타트를 끄는 곳은 바로 금융투자협회입니다.
네.
금투협은 지난 2016년부터 블록체인 기술을 자본시장에 어떻게 활용할지 연구를 시작해 25개사로 구성된 블록체인 컨소시엄을 구성했고요. 지난해 10월 블록체인 인증인 체인 아이디를 선보여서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키울 계획입니다.
4월부터 저희 회원사들하고 TF를 구성해서 블록체인에 대해서 공부를 시작했는데, 이 글로벌하게도 블록체인은 자본시장에 많은 그 사례들이 있어서 이 블록체인 기술을 자본시장에 어떻게 도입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 와중에 저희가 좀 쉽게 할 수 있는 부분, 블록체인을 가장 쉽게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을 그 인증 분야로 이제 선택을 하고, 공인인증이 가지고 있는 좀 불편성들을 좀 없애보자, 블록체인을 도입을 해서 그걸 시작을 했죠. 해서 한 작년 1월부터 아마 개발을 시작을 해서 작년 10월 말에 저희가 블록체인 공동인증이라는 그 체인 아이디를 오픈을 했습니다.
네, 블록체인 공동인증 체인 아이디는 온라인 주식 거래와 자금 이체를 할 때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서 본인 인증을 지원하는 서비스입니다. 한 군데서 인증을 받으면 다른 곳에서 또 복잡하게 인증 절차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기존에는 투자자가 A라는 증권사에서 주식 거래를 하고 B증권사 계좌에 로그인을 하려면 또다시 공인인증서를 발급받고 등록을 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었는데요. 이 체인 아이디를 사용하면 한 개 아이디와 패스워드로도 여러 증권사 계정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고객 입장에서는 공인인증서를 갱신하지 않아도 되고 또 타 기관 인증서에 대한 확인 절차를 거치지 않아도 되니까 좀 훨씬 더 편리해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은 공인인증 기관에 예를 들어서 문제가 생기면 금융 시스템 전체가 마비가 되는 그런 현재 구조인데, 블록체인 공동인증을 도입했을 때 금융기관끼리 이제 서로 공유도 되지만 어떤 하나의 기관이 문제가 생긴다고 해서 전체 금융 시스템이 문제가 생기지는 않은 그런 구조이고, 그게 뭐 사용자한테 직접적인 어떤 영향을 가는 건 아니지만 적어도 시스템 리스크를 상당히 해소하는 부분이 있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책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도 공인인증보다는 좀 유효기간도 길게 가져가고, 사용자가 뭐 복잡한 패스워드를 사용하지 않고 뭐 생체 인증을 결합을 해서 또는 지문 인증 같은 경우를 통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거고.
현행 공인인증서의 이 불편함들을 빠르게 해소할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는데 그 밖에 또 적용 사례들도 있을까요?
네. 네, 일단 체인 아이디는 현재 MTS를 통해서만 사용할 수 있고요.
네. 네.
향후에 HTS와 또 이 은행과 보험, 카드 등 다른 금융권과도 연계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또 협회는 공동 인증을 넘어서서 장외 거래에도 이 블록체인 기술을 적용하겠다는 계획인데요. 내용 들어보시죠.
자본시장 쪽에서는 그 회사 간의 계약이 기반이 되어 있는 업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게 장외 채권과 관련된 거래 업무들도 그럴 것이고, 뭐 장외 주식 관련된 그런 업무도 서로 상대방 그 증권회사끼리 계약을 통해서 업무를 처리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 블록체인을 도입을 하면 계약 관계를 블록체인이 보장을 해주고 신뢰를 서로 간의 약속을 이제 블록체인 자체가 보장을 해주기 때문에 그런 업무가 그 자동화되는, 실제로 이제 장외 거래를 하더라도 자동화된 업무 시스템 내에서 거래를 할 수 있는 어떤 그 시스템이 만들어질 것 같고요.
네, 블록체인 기술로 인해 자본시장에도 변화가 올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순영 기자였습니다.